네, 쌤 보여줄 수도 있어. 갑자기 갑작스럽게. <laughs> 쌤 보여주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<laughs> 인사하고. 어? 들어왔다. 쌤 들어왔네? 나 어떻게 나와요? 너무 약간 진짜
여행 온 사람 같아.
힘드네. Hi. Yes, I'm in Bali. In Bali. Hello. 저 좀 탔나요? 쌤, 나 탔대.
좀 뭔가 여기서 좀 빨개 보여서 그래. 빨개 보여. 이렇게 보면 안 그래.
아, 약간 안 그래? 여러분 실제로 보면 안 그런데 화면에는 좀 빨개 보이나 봐요.
좀 어둡게 보이긴 한다.
그래? 헉? 왜 그래? 나 어두워?
아니야, 아니야.
In Bali, 예.
탔대. 얼굴에 탄 느낌이.
아니야, 나 안 탔어, 여러분. 나 되게 사수하면서 오늘 돌아다녔는데?
약간 빨개서 그래 보여.
울긋불긋하네. 아. 여러분, 근데 실제로 보면 안 그렇대요. 그죠? 누구세요? 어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여러분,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 눈 주위에 탄 것처럼 보인다고요? 아, 이거는 볼터치 같아. 아, 잠깐.
그게 좀 더 빨개 보이긴 해.
라이브 꺼야겠다. 왜냐면은 다 탔다는 얘기밖에 <laughs> 환전했냐고요? 아니에요. 나 이거 볼터치 한 거예요. 신나세요? 어? 피디님 안녕. 술 안 먹었어요, 여러분. 볼터치 한 거예요.
해명해야 돼.
갑자기 그냥 다들 뭐 하시나 하고 켰는데 해명을 하게 되네. 안 탔다니깐요. 탔나봐. 뭐 타 보이나봐. 그러니까 내가 쌤이 나랑 계속 같이 있으니까 모르나봐.
그런가?
근데 나 오늘 모자 계속 쓰고 다녔는데?
그러게?
마음의 상처만. <laughs> 눈썹 왜 없나요? <laughs> 눈썹 왜 없... 아, 눈썹 왜. 쌤, 잠깐만. 이거 나 봐봐. 얘랑 똑같아?
어? 얘가 되게 빨개.
얘가 되게 빨갛죠?
어.
실제로 보면 이렇게 안 빨갛잖아.
어, 어. 되게 하얀데?
나 되게 하얗대요. 실제로 보면 되게 하얗대. 여기가 약간 그늘이고 약간 좀 내가 볼터치도 약간 조금 그렇게 해서 그런가 봐요.
그늘이고, 봐봐, 나 한번 봐봐. <laughs> 자꾸 사진이 까맣게 나와. 아니, 이렇게 됐어.
아, 그렇네. 약간 좀 빨갛긴 하네. 탔나봐.
오늘 힘들어서 그래.
힘들어서 그래. 오늘 조금 힘들었어. 여러분, 난 상처만 받는 약간 좀 그런 인스타 라이브인 것 같으니까 저는 인스타 라이브를 끌게요. <laughs> 언니 예뻐요 하시는데 영지님께서 감사합니다. 저녁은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. 여러분, 그럼 저는 이만 상처만 <laughs> 남아서 갈게요.
도망가는데.
왜? 왜?
아, 이걸 안 까마다는 걸 보여주려고.
안 까마다. 근데 자꾸 그렇게 나와? <laughs>
어떻게 찍어도 자꾸. 봐봐. 근데 안 까매.
안 까맣네.
어, 안 까매.
똑같은데?
아니, 내 거에도 좀 까맣게 나와.
보여줘? 쌤?
아니.
쌤이랑 비교해보자. 쌤이 영상에 한번 나와볼래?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이제 가볼게요. 안녕.